저는 지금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이고요. 저희 부모님 하나 남았던 재산 아파트를 <laughs> 다 이제 날리게 돼서 부모님에게 되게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그래서 옆에서 저는 그걸 보는 게 되게 힘들었고 제 스스로도 되게 약간 산산조각이 나는 느낌? 그런 느낌들이 있었어요.
문제로부터 좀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들을 조금 하셨는지, 어떤 과정이 있었는지 좀 궁금해요.
부모님께서 많이 힘들어하셔서 자주 좀 연락드리면서 위로를 해드렸고, 또 오빠 어떻게 도와줘야 될까라는 생각으로 도박 치료센터 이런 쪽에도 전화를 해서 상담을 했었고요. 그 상담에서 같이 구렁텅이에 들어가지 않으려면 계속해서 경제적으로 지원을 해주면 안 된다고 얘기하셨고, 저부터 이제 제 행복을 찾으라고 얘기해 주셨던 게 힘이 됐고, 저도 제일 처음 시작했던 게 이제 회장님 책 읽고 어떤 목표를 세우는 것들이랑 유튜브를 통해서 회장님 하시는 그 챌린지들 작은 것부터 따라 했거든요. 그 시작이 굉장히 저한테 용기도 줬고 나도 끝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처음 느끼게 됐어요. 되게 기뻤습니다.
그러면 사실 경제적 자유 그리고 가족, 어떻게 보면 두 마리 토끼를 좀 잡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나만의 비결이 있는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합니다.
아직 이제 100% 경제적 자유를 이룬 건 아니지만 오롯한 제 시간은 출퇴근 시간이어서 아침에는 회장님 그런 영상들, 동기부여 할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받고, 돌아오는 퇴근길에는 부동산 관련 유튜브나 온라인 강의, 오디오북으로 책을 듣고 그런 식으로 시간을 많이 좀 아껴 쓰려고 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저희 아이가 둘이다 보니까 회장님께서도 늘 위임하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남편과 저 어떤 역할 분담을 많이 하려고 노력했어요.
보은님께서 아, 나 이거는 진짜 이것만큼은 내가 진짜 성장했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는지도 좀 궁금해요.
네, 두려움을 극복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은행이라는 곳이 굉장히 좀 보수적인 곳이기도 하고 안정 추구형으로 그렇게 살아왔는데, 이 투자나 어떤 책을 통해서 이렇게 사람을 만나거나 하면서 투자를 하면서도 늘 두렵거든요. 사실 경매를 낙찰을 받아도 기쁘다가도 두렵기도 하고 이게 잘 받은 건가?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계속 두려움이 엄습을 하는데요. 그때 정말 한 발짝 더 두려움을 극복해 나가고 또 문제가 생기면 또 해결해 나가고 그런 과정에서 제가 많이 마음적으로 많이 성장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많이 보은님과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거나 비슷한 우여곡절, 그러니까 비슷한 상황에 놓인 켈리스 분들께 해주고 싶은 응원의 메시지, 격려의 메시지가 있는지도 좀 궁금해요.
저도 그때 돌이켜보면 모든 게 힘든 게 한꺼번에 왔던 것 같아요. 오빠가 이제 그렇게 힘들어지고 부모님도 사업 어떤 실패로 어떤 약간 사기를 당하셔가지고 경제적으로 완전 제로가 되신 상황이었고, 저도 개인적으로 회사에서 힘든 일이 있었고 아이도 좀 아픈 부분이 있었어요. 그때 정말 많이 힘들었는데 그게 끝이 안 날 거라 생각했는데 정말 지금 돌이켜보면 그게 지나가더라고요. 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긴 터널에서 좀 어둡더라도 끝이 보이지 않더라도 그 빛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현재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꼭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힘든 상황이시지만 웰싱킹 팀에서 하는 이런 작은 챌린지들 작게라도 꼭 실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자신감이 생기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경남 의령이라는 곳에 귀농해가지고 농사도 지으면서 카페도 운영하고 비건 디저트 교육장 운영하고 있는 김혜영입니다. 그냥 제가 엄청 긍정적이고 잘 내색을 하지 않아가지고 사람들이 제가 이렇게 힘들었던 걸 잘 몰랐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끄집어낸다는 게 진짜 용기가 필요했었고 정말 망설여지고 또 더 숨기고 있으니까 오픈하는 게 없으니까 더 이제 좀 쌓여있는 느낌이었었거든요. 그런데 백일장에 글을 올리고 나서는 진짜 좀 마음이 가벼워졌어요. 제 마음속에 이제 굳이 이걸 안 숨겨도 되는구나. 더 열린 마음이 됐다고 해야 될까요? 네.
혜영님께서 아, 내가 이 부분은 진짜 가장 많이 성장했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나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꺼내고 싶지 않은 부분을 꺼내게 됐잖아요. 그때 저는 정말 저한테 한계를 그어놨었던 것 같거든요. 그 생각 자체가 한계가 그어져 있었어요. 저는 이렇게 해서 안 될 것 같고 나는 이것밖에 없으니까 안 되고 나는 시골에 있으니까 안 되고 뭔가 이렇게 선을 그어놔서 그 위에 넘어가는 걸 엄청 두려워했었거든요. 근데 생각을 바꾸고 생각의 뿌리가 바뀌고 또 돈에 대한 이제 생각도 바뀌면서 이제 그런 변화들이 저 안에 한계는 없다. 행동하고 실천하면은 좀 뭐든지 할 수 있다. 그래서 내 스스로가 뭔가를 해낼 수 있는 사람, 그리고 뭐든지 될 수 있는 사람, 그렇게 점점 마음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게 제일 큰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또 여쭤보고 싶었던 게 4시에 기상을 하기로 마음을 먹은 계기가 무엇인가요?
네. 4시에 일어나기로 한 거는 이제 제가 삶을 이대로 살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여기서 진짜 탈출하고 싶고 여기서 좀 벗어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제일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일 힘든 게 새벽 기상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4시에 일어나기로 결심을 했고 그거부터 시작했는데 진짜 정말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laughs> 진짜 눈 뜨는 것부터 앉는 것까지 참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거를 일어나서 뭘 하겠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4시에 일어나서 활동을 하는 것부터, 그리고 일어나서 다시 잠을 자더라도 그 시간에 일어나는 것부터 시작하자 해서 시작했는데 그래도 길어도 끝까지 해내긴 해냈었거든요.
체중이 거의 20kg 늘어섰는데 바디 프로필까지 찍었다고 해주셨거든요.
네. 네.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게 되었는지 또 너무너무 궁금해요.
처음 시작은 이제 제가 유일하게 지금 할 수 있는 게 살을 빼는 거라고 시작했었거든요. 그때 제 상황에서 바로 수입을 낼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제 몸부터 챙기자라고 먼저 생각했었거든요. 그때 제가 가졌던 제일 큰 마음은 매일 하면은 조금씩은 성장한다라는 거였었거든요. 0.1%라도 저는 매일 성장한다라고 생각했었어요. 그래서 그걸 믿고 꾸준히 했었었거든요. 그러니까는 바디 프로필까지 찍을 수 있게 됐었었고.
지금 하고 계시는 그 디저트 수업, 이 디저트 카페죠?
네. 네. 네, 제가 이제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제 비건 디저트에 대해서 알게 됐거든요. 그 알게 되면서 스스로 만들어서 먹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져가지고 배우게 됐는데, 그때 제가 독립적으로 제 스스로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었고, 그때 또 그런 게 잘 끌어당겨졌는지 카페를 준비하고 있는 동생이랑 교육을 하려고 하는 공방을 준비하는 저랑 잘 맞물려가지고 카페도 운영하고 교육장도 운영하게 되었거든요.
지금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가장 기뻐할 것 같은 딱 한 사람 있다면 누구일 것 같으세요?
네. 켈리 회장님이겠죠? <laughs> 본인의 영상을 보고 이렇게 성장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 자체가 너무 좋지 않을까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다들 이렇게 켈리 회장님 보고 이렇게 다 달려오는 것 같아요, 모두가.
회장님 빼고.
네, 남편이죠.
남편.
남편. 네, 정말 제가 큰 변화라고 생각한 거는 이렇게 성장하면서 저희 남편이 변했거든요. 그게 제일 큰 변화라고 생각해요. 제가 하는 행동을 응원을 해줬지만 본인이 마음속으로 품어놔서 해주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냥 하니까는 응원해줬던 것 같은데 지금은 진짜 마음속으로 응원해주거든요. 잘 될 거라고. 그래서 남편이죠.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에서 온 2년차 켈리스 문주원입니다. 영끌로 주식을 했다가 빚이 1억이 생겼어요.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걸 찾다가 유튜브를 하게 됐고 많은 힘든 역경과 <laughs> 고난이 있었지만 현재는 7만 인플루언서가 되었습니다. 빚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사실 많은 켈리스 분들도 가장 많이 고민하시는 게 이 경제적인 거가 아닐까 싶어요.
네.
혹시 이 빚을 좀 상환하기 위해, 갚기 위해 어떤 방법으로 이런 상황을 좀 개선했는지, 어떤 노력들을 하셨는지 좀 이야기 듣고 싶어요.
네. 우선은 저는 신랑도 함께 이제 주식을 해서 같이 각자의 빚을 갚아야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신랑은 다른 지방으로 일을 하러 갔어요. 저는 당시 6살 아이를 혼자서 케어를 하면서 회사 일도 해야 되는 상황이었고 저의 시간 확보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자는 시간 1시간을 줄였고 점심시간에도 이제 자기 개발의 시간을 가졌어요. 그렇게 이제 조금 조금씩 유튜브를 찍기 시작을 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돌이켜 봤을 때 통장 쪼개기를 한 게 너무 신의 한 수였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켈리 회장님께서 빚은 빚을 부르기 때문에 돈을 모으는 통장을 만들어라 라는 얘기를 하셔서 바로 공과금이 나가는 통장, 생활비 통장, 저금 통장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최대한 이제 10,000원이라도 그 달에 수입을 모을 수 있는 통장을 만들면서 저축을 하면서 어느 순간부터 내가 어떻게 하면 1,000만 원을 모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마음이 부자의 마인드로 바뀌면서
아까 남편분도 이제 같이 이제 각자 이런 우여곡절 있다고 해주셨는데요. 혹시 이런 상황에 이렇게 빚이 있고 경제적으로 좀 어려운 상황이 남편과의 관계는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어떻게 두 분에서 이걸 같이 극복하셨는지 이야기가 좀 듣고 싶어요.
네. 너무 힘들었거든요. 아이를 혼자 독박 육아를 하고 회사도 다녀야 되고 자기 개발도 해야 되고 그래서 자는 시간도 없고 제 생활이 전혀 없었어요. 그런데 신랑은 쓰리잡을 뛰고 있던 상황이라서 신랑한테도 나 힘들어라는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도 내심 신랑이 고생했다라는 한마디만 해주면 좋을 텐데 한마디도 하지 않은 게 너무 서운했었고, 그래서 굉장히 사이가 소원했다가 어느 날 제가 비우기 시작하와 이제 가장 이상적인 미래에 대한 모습을 딱 보는데, 내가 아무리 돈이 많아도 신랑이 없고 아이가 없으면 무슨 이게 행복일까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이런 가장 이상적인 시각화를 하면서 신랑의 소중함을 저는 깨닫게 되었고, 어느 날 이제 신랑이랑 얘기를 하는데 나는 네가 빚 1억이 진 게 너무 화가 난다라는 얘기를 딱 하면서, 아, 신랑은 그게 너무 컸기 때문에 내가 아이를 혼자 돌보고 이런 게 보이지 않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보 내가 이제 직장인으로 1억을 모으려면 2026년이 걸린다. 근데 나는 2025년 안에 1억을 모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내려놓고 나를 좀 더 믿어줘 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때부터 신랑의 마음이 좀 풀린 것 같았어요.
남편과 함께 이렇게 우여곡절을 극복하는 이런 시간과 경험을 통해서 얻은 교훈이나 배운 점이 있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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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여곡절을 극복한 시간을 통해서 저는 사실 가족이 가장 소중하다라는 걸 깨닫게 되고요. 돈을 버는 거는 도구의 하나이지 미래에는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유튜브 활동도 하시고 이제 다양한 이렇게 이런 잡을 가지셨는데 이렇게 다양하게 일을 하면서 또 이렇게 가족과의 일상생활을 유지하는데 어떤 이렇게 노력들을 조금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우선 저는 매일매일 콘텐츠를 업로드를 했거든요. 평일에는 이제 아이에게 제가 양해를 구했죠. 엄마는 7시부터 9시까지 이제 영상을 올려야 되고 그 후에 우리 퀄리티 타임을 갖자라고 해서 저는 아이와 이제 자기 전에 매일 오늘 하루 감사했던 일 5가지를 매일 얘기를 하고 일상에 대한 얘기들을 하면서 잠드는데 주말도 이제 무조건 가족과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아이와의 퀄리티 타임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아이랑 퀄리티 타임을 가지기 전과 후 어떤 게 가장 크게 변했나요?
네.
매일매일 감사한 일을 생각하는 게 저도 사실은 처음에 생각이 안 났었거든요. 정말 소소한 것들을 막 찾기 시작하니까 저 또한 아주 작은 거에도 감사한 마음이 생겼고요. 저희 아이도 너무 작은 거에도 감사할 줄 아는 아이가 됐더라고요. 엄마 오늘 맛있는 걸 해줘서 고마워. 엄마 이렇게 한 개 해줘서 고마워. 라는 그런 감사하고 고맙다는 얘기를 자주 하는 아이가 됐어요.
저는 남양주에서 프랜차이즈 자영업을 하는 이빈이라고 합니다. 제 이야기를 세 단어로 줄이면 왕따, 반지하, 자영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2년 동안 왕따를 당해서 성인이 되어서도 좀 소심한 성격이 되었는데, 그때 남편이 게다가 또 학자금 대출이 6천만 원이 있는 상태에서 또 신용으로 끌어쓴 주식이 실패를 하는 바람에 5천만 원 빚을 추가로 얹어져서 저희는 신혼은 그냥 몸테크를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반지하에 들어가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어떻게 해서든지 빠르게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어서 관련 책들을 읽기 시작했고, 용기를 내서 프랜차이즈 자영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무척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근데 혹시 이런 우여곡절들이 사업가로 성공하기 위한 큰 동기가 되었는지 궁금합니다.
그때 공부를 그래도 열심히 했던 것이 뭔가 어려움에 닥쳤을 때 노력하는 자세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지하 생활 같은 경우에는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자 하는 저의 굉장한 동기가 되었기도 하고, 동시에 설령 내가 실패를 하더라도 결국 여기겠구나, <laughs> 그래서 실패하더라도 이 정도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좀 두려움이 조금 더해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반지하에서 시작했다는 이야기, 또 왕따였다는 이야기 이런 게 조금 어려운 이야기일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오픈하기가. 근데 이렇게 나의 이야기를 공유하게 되면서 크게 바뀐 게 있는지.
사실 왕따 이야기는 제가 남편한테도 말하지 않았는데 처음 커밍아웃을 <laughs> 하게 된 이야기여서 저한테도 굉장한 용기가 필요했던 일이고, 웰싱킹 100일장을 참여하면서 내 이야기를 글로 풀어낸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의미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저도 제 스스로가 너무 그냥 보잘것없고 작고 그렇게 크게 성공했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저의 과거를 쭉 뒤돌아보면서 아, 어느 정도 그래도 내가 내 나름은 열심히 살았구나, 그런 면에서 의미가 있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미니님께서 미니 과거를 스스로 돌이켜봤었을 때 아, 이 부분이 내가 진짜 가장 크게 성장한 부분이다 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나요?
아무래도 나만 잘하던 사람에서 일 잘하던 직원에서 다른 사람들을 이끄는 리더가 되었다라는 라는 것이 저로서는 굉장히 큰 성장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제 자체가 제가 사회성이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지 않다고 평생 동안 생각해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아침 조회 시간에 우리 직원들한테 힘을 불어넣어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 이끌어가는 역할을 하게 되다 보니까 그렇게 변화가 되었다는 측면이 가장 큰 발전이고 변화인 것 같습니다.
미니님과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거나 과거에 힘들었었던 그 시절에 놓여있는 분들 또는 비슷한 우여곡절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께 해주고 싶은 메시지나 조언이 있다면 어떤 것이 있을지 좀 궁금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무래도 힘든 시기에는 부정적인 감정만 계속 솟아오르고 안 되는 것만 계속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런 거를 최대한 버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에서부터 하나씩 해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